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기쁨으로 노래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위에 오신 왕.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임마누엘 하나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영광의 빛 예수님. 우리의 죄 깨끗하게 하려 독생자 주신 하나님, 사람의 몸 입고 태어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기쁨으로 노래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위에 오신 왕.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임마누엘 하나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영광의 빛 예수님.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일 번, 일 번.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일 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크신 사랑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으로 우리가 소망 속에 커가게 하시니 감사드려요. 다시 새해를 맞이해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며 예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올 한 해 우리 엄마 아빠께 속상하게 했던 것, 예배 시간에 장난했던 것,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지 못했던 것, 이 시간 다 용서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 비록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유치부에서 유년부로, 영아부에서 유치부로 가는 친구들이 마지막 예배를 드려요. 이제 낯선 예배 장소에서 새롭게 예배할 텐데 잘 적응하고 더 믿음으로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빛과 소금이 되는 예수님을 닮는 친구들이 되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하나님 기뻐하는 모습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드릴 때 예쁜 모습으로 예배하고 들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나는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교회의 모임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믿어요. 아멘.
하나, 둘, 셋, 넷.
토토야, 뭐해?
응, 곰곰아. 올해가 며칠 남았는지 세고 있었어. 우리 이제 한 살씩 더 먹는다? 형님, 오빠가 된다고.
그러게. 빨리 올해가 지나고 새해가 되면 좋겠어. 정말 기대된다.
동물 친구들이 새해를 기다리며 날짜를 세고 있어요. 얼마 남지 않은 새해를 기다리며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새해에는 나이도 한 살 더 먹고 언니 오빠들이 돼요. 우리 친구들도 새해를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나요? 우리는 기대하며 기다리는 날이 있어요. 어떤 친구들은 생일을, 또 어떤 친구들은 어린이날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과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는 우리를 위해 꼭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신 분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분은 우리에게 언젠간 꼭 올 기쁨의 그날을 기다리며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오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하지만 주님의 날은 도적같이 갑자기 올 것입니다. 하늘이 큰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불에 의해 녹을 것입니다. 또한 땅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도 불타버릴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이렇게 다 타버릴 텐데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예수님은 우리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의 잘못을 예수님이 대신 벌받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죄 용서를 받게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면서 우리에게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때에 예수님은 갑자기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대체 언제 오신다는 거야? 내일? 모레? 내년에는 오시는 건가?
예수님이 오시는 날은 하나님만 아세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날은 언제일까요? 내일? 모레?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일 년? 그때는 아무도 몰라요. 오직 하나님만 아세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너무 더디게 오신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예수님이 진짜 다시 오시는 게 맞는지 의심하기도 했어요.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꼭 다시 오실 거예요. 우리와 약속하신 약속을 잊어버리거나 뒤로 미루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더 많은 사람들이 잘못을 깨닫고 한 명이라도 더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서 아직 예수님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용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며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늘 깨끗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진짜로 다시 오신다고? 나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예수님이 오는지 어떻게 아냐고.
예수님은 반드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 나는 그 약속을 믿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나도 부끄럽지 않도록 살아야지.
사랑하는 경회마을 친구들, 예수님은 꼭 다시 오세요. 그날이 정확히 언제인지 아무도 모르지만 예수님이 오신다는 약속은 변하지 않아요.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마음대로 살아간 사람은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 부끄러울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은 하늘 구름을 타고 천사들의 나팔 소리 가운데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반드시 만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예수님을 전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경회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이제 우리 친구들도 다음 주가 되면 한 살 더 먹은 형님, 언니, 오빠가 되어요. 우리의 키가 자라듯 우리의 마음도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라나길 바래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경회마을 친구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언제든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예수님을 늘 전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경회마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날마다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귀하게 사용하여 주세요. 모든 것을 주님께 아낌없이 내어드리는 경회마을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